네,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4일 됐나? 오래됐어요. 기억도 안 난다. 강계로 와서 대기하다가 우선 첫 콜을 잡고 왔습니다. 예, 양덕 가는 거 단가 25,000원 나름 괜찮게 줬어요. 우선 이걸로 오늘 첫 콜 시작하고 오랜만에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죠. 근데 오늘 축구를 해서 콜이 있을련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네, 지금 2000명 다 됐습니다. 빨리 구독 눌러주세요. 조금만 채워주십시오. 40분만 채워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선 이걸로 첫 콜하고 우선 양덕동 가서 오도록 하자. 그럼 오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자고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근길 마트에서.
네, 8시 45분, 네, 양덕 도착했습니다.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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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저는, 네, 나는 산호동으로 갈래요. 이쪽으로 갈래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에. 산호동 먹자 쪽으로 가보죠. 와, 근데 합성동 라인에 기사님 진짜 많다. 와, 장난 아닌데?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산호동 라인으로 가서 큰 거 한번 꼽혀주세요. 그럼 좀 이따가 콜을 잡고 오자. 우와, 구포 46,400포인트 맞춰주세요. 가드립니다. 오, 안 빠졌다. 아, 빠졌다, 씨. 아, 속상하네. 야구 끝나기 전에 뭐 콜 잡고 나가야 되는데 야구 끝나는 순간 여기 교통마비입니다. 갑자기 다 튀어나와갖고. 우선 산호동 먹자 대기 들어갑니다. 네, 왔습니다. 딱 한 40분 죽었어요. 답이 없다. 예, 못 키우겠어요. <laughs> 진짜. 와, 힘드네, 힘들어. 네, 우선, 네. 아, 들어가기 싫은 거 들어갑니다. 야구 끝났나? 아씨, 야구장 아니라던데. 나올 때, 야구 끝났으면 나오는데 개시급할 건데. 근데 입구 쪽이라서 뭐 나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디 가냐? 아우씨, 상남 갑니다. 상남. 상남입니다, 이거. 아우, 가기 싫어. <laughs> 진짜. 오자 말자 티맵으로 22,000원 줬었는데 일부러 상남 가기 싫어서 안 갔더니 40분 죽으니까 어디든 가진다. 어디든 가자. 아유, 진짜. 그래서 내 상남 가서 오도록 하자. 아우, 아직 야구 안 끝나봐 난리 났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9시 58분, 네, 상남 도착했습니다. 이제부터, 예, 맞춤 안 꼽히면, 예, 삥 조집니다. 1시간에 3콜.
내 콜은 조금 불가능할 것 같은데 얼마나 한번 할 수 있는지도 저도 한번 실험은 해보고 싶어요. 삥으로 9600포인트 4개 타기. 여러분 시급 4만원이다. <laughs> 안 될 거는 뻔히 아는데 한번 질러보고, 우선 내 상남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콜이 확실히 상남은 콜이 없다. 요게도 한번 가보시죠. 뭐 뜨겠지. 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삥 다 잡아. 9600은 다 주세요. 다 갑니다. 대신 5분 밑으로. 네. 들어가면 되나? 네. 네, 상가 돌아가요? 네네. 아이고. 네, 여기 1도 마시죠? 네. 네, 들어가시죠. 네.
네, 왔습니다. 와우, 어깨가 빠질 것 같아서 이제 삥 못 탈 것 같다. 용호동에서 간 게 3만원, 24,000원. 어디서 찍은 길래 마산 북면이라 했을까? 창원 북면도 아니고. 오늘 삥을 네, 타보니까 확실하게 한 시간에 세 콜이 빡세다. 1000점 만들려고 했는데 실패. 900점으로 만족하고, 네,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타고 복귀하고 내일은 이제 삥 못 타겠다. <laughs> 진짜 어깨가 빠질 것 같다. <laughs> 진짜 어깨 빠질 것 같다. 이거 어깨 컨디션만 좋으면 삥 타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확실하게 느낀 점이, 와, 점수가 연속으로 타다 보니까 잘 꼽아줘요. 진짜 잘 꼽아준다. 이걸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귀하고 내일은 정상적으로 열심히 한번 타보죠. <laughs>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00명 다 됐습니다. 40분만 눌러줘요. 2000명 만들어 주세요. <laughs> 이만 들어가 볼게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람도 해주시고, 알람하면 생방송을 라이브 많이 자주 합니다. 점심때. 그러면 연락이 가겠죠. 그럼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